안녕하세요. 악기수리하는 남자 악수맨입니다. 네, 이번 제가 드리고 싶은 주제는요, 바로 초보자, 특히 입문하시는 분들 이 말을 드리고 싶어요. 피스 여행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초보자분들, 진짜 피스 여행은 준비가 되지 않는 여행이에요. 예. 피스를 너무 그런 변화에 매력을 느끼셔서 자꾸 바꾸고 싶다거나, 바꾸었는데 또 뭐가 안 돼서 바꾸고 싶고, 또 부르다 보니 뭐가 또 이상해서 바꾸고 싶고, 예. 자, 왜 안 되는지를 그냥 단일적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은, 연습을 해야 될 그런 시기에서 자꾸 이 피스를 바꾸게 되면은 그 피스의 소리를 내기 위해서 미묘하게 피스의 위치라든가 입모양을 바꾸게 돼요. 자, 그런 상황에서 계속 연주를 하다 보면은 계속 바뀌게 되거든요. 피스를 바꿀 때마다. 그러면 주법이 고착이 안 되고 계속 주법이 바뀝니다. 불 때마다 습관적으로요. 소리가 안 날 것 같으니까 더 깊게 문다거나, 소리가 더 저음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더 짧게 문다거나, 또는 자꾸 움직인다거나, 또는 입 모양을 이상하게 변형을 한다거나. 예, 초보자분들은 절대 피스 여행을 하는 거를 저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초보자분들한테 필요한 거는 피스가 아니에요. 예, 피스가 아니에요. 피스는요, 지금 들어있는 번들 피스도 충분합니다. 예. 번들 피스에서 우리가 뭐 셀마 메이어로 바꿔라 하는 거는 그나마 이제 바꿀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아직까지 거기까지여서 그래요. 너무 큰 변화를 주기에는 여러분들이 감당하기가 힘든 그런 힘든 색소폰의 길을 걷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더 불기가 힘들어질 수 있고, 표현이 안 되는 거를 자꾸 억지로 표현을 하다 보면은 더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들 피스에서 업그레이드를 한다 하면 보통 셀마 메이어가 가장 무난하면서도 가장 접근하기 쉬운 번들보단 조금 더 안정적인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지, 이 피스로 여러분들이 단련을 하고, 이 피스로 모든 표현이 가능하고, 이 피스로 모든 스킬을 습득을 하고, 그래야만 굉장히 주법이라든가 주력이 안정적으로 됐을 때, 그때 그 시기가 지나면은 피스를 바꿀 때 좋은 이점의 현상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근데 부신 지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와서 피스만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고 아무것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장담 드려요. 제가 확신합니다. 몇 달 안 되신 분이 피스를 백날 바꾸고 해봐야 절대 좋은 소리를 가질 수가 없어요. 절대로요.
네, 절대적입니다. 좋은 소리는 피스에서 오기도 하지만 중요한 건 자신의 입술이에요. 입술과 혀의 위치, 호흡, 압력, 무는 힘, 아랫입술의 감각, 모든 게 일치상맥 통해서 나와줘야 좋은 소리의 공명이 형성이 돼요. 이게 안 되고서는 어떤 피스를 골라도 어떤 좋은 소리도 안 나오게 됩니다. 예. 여러분들 피스에다가 지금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지금 투자하시는 것보다 그 몇백만 원 투자할 돈으로 몇백만 원어치를 가르쳐 줄 수 있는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는 게 여러분들한테 색소폰 하는데 평생 도움이 되실 거예요. 좋은 선생님을 만나셔야 우선이지 좋은 피스를 만나는 게 우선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초보 하시는 분들 피스에 대한 환상은 잠시 내려놓고 좋은 선생님, 좋은 연주자를 만나는 환상을 더 가지세요. 저 사람처럼 불려면 어떤 걸 연습을 해야 될지, 어떤 레슨을 받아야 될지가 가장 빠르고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스로 모든 걸 다 해결을 하시기보다는 지금 좋은 선생님 만나고 좋은 연습 방법, 그걸 꾸준히 내가 지켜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먼저 우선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네, 저는 악기수리하는 남자 악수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